아, 빨리 와. 아우, 진짜. 아, 뭐 하는 이렇게 늦게 오냐고.
아니, 살 거 많어.
내 두 가지만 사오라 그랬지.
물도 얼마나 고민해서 산지 알아?
그거 고민하러 늦었냐?
두 가지 샀어. 그래서 고민 중에. 한 가지 사면 또 이거 샀냐 해서 두 가지.
아우, 제가 이제 훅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똑같이 하지 않고 그냥 그래 그래.
다 받아주시고.
제가 막 어쩔 때 막 화내면은 아유 그래도 귀엽다 귀여워 그럴 정도 있어요.
그래.
네.
아까 때려도 웃잖아.
어휴, 그러니까 잘 만나셨어요.
여기 이렇게 많아. 그러니까 여기서 오빠는 이렇게 오고 난 여기서 이렇게 돌아가지고 사가지고 4시 40분까지 저 밑에서 만나. 우리 아까 타는 데 있지?
어디? 그래, 거기서 만나.
TRA.
어.
알았어?
TRA.
TRA 거기서 만나자고.
알았어.
시간 맞춰서 와. 또 꾸물꾸물 하지 말고 두 가지만 사, 두 가지.
내가 먹고 싶으면 살게.
아무래도 네 시간 맞춰서 와야 돼. 어?
구경만 하시고 안 사시네.
아, 안 쓰네 또.
아니라 이제 남편이 항상 아내가 결정을 해줘가지고 뭐 사갔다가 또 한 소리 들을까 봐 왜 이런 거 사왔어?
어?
편의점 가셨네.
아, 편의점을 가시는구나.
한국에도 있는데.
보고 두 가지만 사. 많이 사지 말고. 물 하나 사와, 물.
아, 명령을 내리셨네.
오다가 있었구나.
야.
Thank you.
딱 물 두 개만 샀네.
봉지가 없으니까 불편한데. 어?
아유.
아이고.
아니, 뒤에 가방에 넣어버리시지 그냥.
응용 못해. 오다가 들어와야 이제 움직이시는 분이랑 오다가 없어가지고.
그래. 진작에 넣었어야죠. 아니, 대만에 맛있는 게 진짜 많거든요.
어?
맛있겠다. 맛있겠다.
야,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건데. 아, 이거 맛있죠.
요거하고 두 개씩. 두 개씩.
아, 두 개, 두 개.
두 개, 두 개.
응. 오케이. 두 개. 응.
뭐?
오케이. 일시불.
일시불.
오케이, 일시불. 네.
Thank you. 위쪽에도 있나?
근데 코스를 그대로 똑같이 가시네, 이모 코스랑.
요거 가능한가?
요거 가능한가?
요거 가능한가? 오케이. 1,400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두 가지만 사, 두 가지. 보고 두 가지만 사. 많이 사지 말고.
아.
더 사면 뭐라고 할 것 같고 사고 싶은 거 많고.
아이고.
여기도 사고 싶다. 사고 싶다.
아우, 저것도 못 사게.
아, 속상해.
아, 외국까지 가서.
아, 저 그만하세요.
화장실 가는 걸로도 욕먹은 그런 상황인데 저거 샀다가.
그러니까 두 개 사면 끝이라 그러면 더 이상 안 사시는 거예요?
착하다, 근데.
그런 삶은 안 살아오셨구나. 아이고, 남편 활짝 웃는 모습 한번 보고 싶어요.
우리도 아직 못 봤어.
아, 못 봤어?
40분까지 오래니까. 아, 정말.
어?
사가지고 4시 40분까지 저 밑에서 만나. 우리 아까 타는 데 있지? 미치겠네, 42분.
아.
42분이야.
그럼 또 빨리 가야 되는데.
어?
왜 또 안 와?
또 늦어.
그렇지.
아, 이러면 또 이모 화나는데.
아이고.
아니, 왜 안 오는 거야? 전화를 안 받아요, 또. 미쳐버리겠네.
전화한다, 전화 또 안 받아. 또.
슬슬 화가 나.
어? 아, 출발 15분 전이야.
아, 들어가야 되는데 왜 안 오는 거야? 아.
오.
53분?
어휴, 큰일 났다. 아, 말도 안 돼.
10분 전이에요. 출발 10분 전.
아우, 진짜 아주 그냥.
이쪽인가, 이쪽인가. 어?
아니, 왜 안 오시는 거야?
아, 빨리 와. 아우, 진짜.
야.
아, 매서운 얼굴.
아, 빨리 와. 아우, 진짜. 아, 빨리 와. 아우, 진짜. 아, 뭐 하는 이렇게 늦게 오냐고.
아니, 살 거 많어.
내 두 가지만 사오라 그랬지. 아우, 진짜 속 터져가지고 여기로 해서 한국에 있으나 대만에 오나. 뭐 선물 샀어?
여러 가지 먹어봐야 될 거 아니야. 왔으니까.
빨리 타러 늦었어. 이제 차 놓치게 생겼어. 빨리.
5분 전이야.
빨리 빨리 빨리.
수고하세요. 아, 대만까지 와가지고 아주 그냥 빨리빨리 해야 돼. 시간 사람 속 타 죽는 줄 알았어 아주 그냥. 어? 40분까지 안 쓰면 이렇게 급하게 안 써둘러도 되잖아.
쉴 새 없이 혼나고 있어. 근데 나 이모 마음 이제 좀 알 것 같아.
아니 근데 지금은 이해가 돼요.
솔직히.
출발해야 되니까.
너무 간당간당하게 오시긴 했다.
그쵸.
음.
맛있어 오빠? 입에 맞아?
난 다 맛있는데?
난 아까 혈압이 너무 올라가는 바람에 맛을 잘 모르겠어.
물 다 가져왔어. 물 먹어.
어.
혈압 내리는 데는 또 물 좋아.
아우, sweet하시네.
진짜.
물도 얼마나 고민해서 산지 알아?
그거 고민하러 늦었냐?
두 가지 샀어. 그래서 고민 중에. 한 가지 사면 또 이거 사냐 해서
정말 생각할 게 많은 분입니다.
아, 혼 안 나려고 세상을 사시는 분 같아요.
사랑받으려고 아내한테.
사랑받으려고. 강아지처럼.
한 가지 사면 또 이거 사냐 해서 두 가지.
아우, 그 너나.
두 개 다 같이 먹어봐. 똑같아?
따지 말고 너나. 물이 다 똑같이 뭘.
에이, 사올리다 말았다.
에이, 사왔어야지.
그래도 대만 거 먹어야지.
야,
그래도 혼났어. 두 가지를 사왔는데도.
애비랑 샀어도 혼났다.
그러네.
야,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이렇게 이제 남편이 살아오시면서 싸울 때 이렇게 뭐 소리를 확 지르거나 이랬던 적이 한 번도 없나 봐요.
네네. 네.
그죠?
그러시는 스타일은 아니죠. 네.
그리고 질르면 더 크게 질러. 뭐 얘기 하나 많아야. 목소리가 더 커.
남편도 그럴 거 아니야. 아, 내가 평생 이렇게 살아야 되나 하면서 친구들이 얘기해요.
네.
그러면 야, 너 한 번 대들어 크게.
아, 근데 저희 신랑이 저한테 그래요.
그래야지 한번.
제가 이제 훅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똑같이 하지 않고 그냥 그래 그래.
다 받아주시고.
제가 막 어쩔 때 막 화내면은 아유 그래도 귀엽다 귀여워 그럴 정도 있어요.
그래.
네.
아까 때려도 웃잖아.
어휴, 그러니까 잘 만나셨어.